가압류 해제 조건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가압류 해제를 위해서는 채권자가 본안소송에서 패소하거나 채무자가 채권액 전액을 변제한 경우 또는 법원이 가압류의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할 사정 변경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또한 담보 제공을 통해 해제를 신청할 수도 있는데 이 경우 법원이 정한 담보금액을 현금이나 보증보험증권 형태로 제공해야 합니다. 실무에서는 채권자의 동의를 얻어 합의에 따라 해제하는 방법도 있으며 특히 장기간 가압류로 인한 재산권 제한이 심각할 경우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절차상 해제 신청서 제출과 함께 사유를 입증할 자료를 철저히 준비해야 하며 형식적 요건 미비나 사유 부족 시 기각될 수 있으므로 사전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가압류는 집행 전 단계이지만 그 영향이 크기 때문에 불필요한 장기 재산 묶임을 피하려면 법리 검토와 증거 확보가 필수이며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조건 충족 가능성과 절차 진행 속도를 극대화하는 것이 안전합니다.